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사건 기록은 6만 쪽이 넘습니다. 대법관들이 다 열람했는지 전자문서 접속 기록을 공개하라는 서명운동이 이틀 만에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접속 기록을 밝히라는 정보공개 청구도 3만 건에 육박합니다.
문건이 접수되는 대로 지체 없이 읽어보고 또 숙지했다라는.
대법원은 6만 쪽을 다 봤는지 따지는 건 본질이 아니라며 판단에 필요한 기록은 당연히 다 본다는 입장입니다. 논란의 발단은 이례적인 속도입니다. 지난달 22일 오전 9시 대법원 2부 사건 배당, 11시 전원 합의체 회부, 오후 2시 첫 전원 합의기일 등 배당부터 첫 심리까지 하루에 이루어졌습니다. 통상 한 달에 한 번 하는 전원 합의기일을 이틀 만에 다시 열어 결론까지 냈습니다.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조희대 대법원장 직권으로 진행됐습니다. 전원 합의기일은 매월 세 번째 목요일에 하는 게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대법원장이 지정하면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전원 합의기일 최소 열흘 전엔 심리할 사건을 지정해야 하지만 예외적으로 신속한 심리를 위해선 바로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외를 거듭하며 속도를 낸 겁니다. 대법관들도 충돌했습니다. 다수 의견을 낸 대법관들은 이 사건의 주요 쟁점은 크게 복잡하지 않다.
공판 심지는 의원의 객관적 내용과 전체 취지, 사유
달력상 날짜의 총량만이 충실한 심리를 반영하는 건 아니라며 치열한 토론을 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장래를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관련 발언은 두 가지입니다.
반면 반대 의견을 낸 대법관들은 전원 합의체의 요체는 설득과 숙고라면서 재판의 신속은 절대적 가치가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첫째, 국토부가 혁신도시법 제43조 제6항의 의무조항을 들어
이례적인 속도전 속에 헌법상 보장된 표현의 자유를 어디까지 허용할지, 선거 결과가 수사기관과 법원의 판단에 좌우될 위험은 없는지, 정치인에 대한 최종 판단은 유권자의 선택에 맡겨야 하는 건 아닌지, 이런 질문에 대한 충실한 답을 놓쳤던 겁니다.
제6심 법원은 강민기 관련 발언 중 워크 발언 부분과 백현동 관련 발언에 대하여는 무죄로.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그 자체로 헌법 질서를 침해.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때 한 달 넘는 숙의 과정을 거쳐 만장일치 결론을 냈습니다.
서울고등법원 형사 7부는 이재명 후보에 대한 첫 공판을 6월 18일로 연기했다고 공지했습니다. 서울고법 재판부는 대통령 후보인 피고인에게 균등한 선거운동의 기회를 보장하고 재판의 공정성 논란을 없애기 위해 재판 기일을 대통령 선거일 후로 변경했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또 법원 내외부의 어떠한 영향이나 간섭을 받지 아니하고 오로지 헌법과 법률에 따라 독립하여 공정하게 재판한다는 자세를 견지해왔고 앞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이 후보 측은 오는 15일로 예정된 공직선거법 사건 파기환송심 공판기일을 변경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법원 내부망 등에는 대법원의 광속 판결이 스스로 사법부 신뢰를 무너뜨렸다고 지적하는 현직 판사들의 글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진통 끝에 고등법원 재판부가 대선 이후로 공판을 연기함에 따라 법원의 참정권 위반 및 이에 따른 대법관 탄핵 등의 논란은 일단 휴전 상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